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말도 안 된다고! 일하러 오신 분들인가?
어, 예.
아, 아이고 잘 오셨어.
예. 어.
아, 우리 저 공사 그 완공날까지 시간이 굉장히 빠듯해요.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타이트하게 일을 해주셔야 되고.
음. 예, 예.
아, 맞아. 일 끝나고 임금 줄 때 헷갈리면 안 되니까 어, 이쪽 분부터 이름 좀 말해줄래요?
안 돼요.
돈 안 받을 거예요?
받아야죠.
아, 그럼 이름 말해줘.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제가 안 돼요.
혹시 사고 쳤어?
아니요.
수배 중인가?
아니요.
전과 있어?
아니요.
아, 그럼 문제 없구만. 이름을 말해줘.
안 돼요.
아, 돈 안 받을 거냐고.
받아야죠.
아니 근데 뭐 맨날 안 된다 안 된다 그래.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아.
그 오늘부터 당신은 돼.
난 안 돼!
당신은 돼.
난 안 돼!
그래, 너 안 돼, 안 돼.
그래, 난 안 돼, 안 돼!
넌 평생 안 돼.
난 평생 안 되지!
아이씨.
이해하셨네.
당신, 어?
어.
당신 돈 받을 거지?
예?
어, 이름 불러줘요.
진짜?
예, 이름이요.
진짜요?
진짜 돈 줄 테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말했잖아요!
뭐라고 말했는데?
진짜요?
아이씨. 그러면 그 집에 나갈 때 엄마가 뭐라 불러요?
진짜 나가니?
그러, 그러면 그 동네 사람들이 엄마를 뭐라 불러?
진짜 엄마다!
아이씨. 그럼 엄마 진짜 엄마지 가짜 엄마야?
가짜 엄마라고도 불러요.
뭐라고?
동생이 가짜거든요.
동생이 가짜라고?
어.
엄마가 진짜인데?
엄마가 진짜가 아니라 제가 진짜예요. 그러니까 진짜 엄마지.
아, 이게 무슨 둘 다 이렇게 나오면 진짜 돈 안 줘?
에? 왜 다 돈 안 줘?
아니 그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이름을 말하면 둘이 일한 돈 내 진짜 주지.
내가 일한 걸 왜 진짜 줘?
진짜 주겠다고.
왜 진짜 주냐고!
진짜 안 준다?
나 왜 안 줘?
돈 줄게. 돈 줄게.
사람들이 진짜.
돈 줄게. 자, 시간이 없으니까 우선 일부터 합시다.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돈 준다니까. 예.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이, 나 또 뭐 일 시켜놨더만 저 사고를 쳤네.
아유.
우선 여기 일하고 있어. 내가 금방 갔다 올 테니까.
예, 예.
응?
뭘 하라는 거야, 근데? 근데 뭘 하면 되죠?
아, 저 안녕하세요.
예. 알려줘야지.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일손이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좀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예. 어.
네, 반갑습니다. 전 됐어라고 해요.
아, 이름이 됐어?
네.
난 진짜.
아, 예.
전 안 돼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아이, 별실수다.
어, 반가워요. 아.
어휴, 오셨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 그 일 잘하시는 분이라고 내가 소개받았는데.
네.
그 건물주랑 친분이 있으시다고.
<laughs> 네, 뭐 좀 그렇게.
아, 근데 건물주랑 친분이 있어도 임금은 드려야 되니까 아.
네.
이름을 불러줘요.
그, 됐어요?
아, 아무리 친분이 있어도 그렇지. 에, 불러줘요.
됐어요.
정말 됐어요?
네, 정말 됐어요. 그 뭐부터 하면 되죠?
<laughs> 아, 이 사람이 일을 즐기시는 분이네.
어.
돈에 욕심이 전혀 없어. 그럼 빨리 못이나 좀 박아줘요. 응?
아, 네.
아니, 저희 이거 옮길까요?
됐어, 하지 마. 응, 이건 내려놔.
뭐해?
하지 말라면서요?
내가 언제? 시간이 없는데 진짜 빨리 못을 박아야 된다고. 에이씨. 어디 갔어? 당신이 못을 왜 박아?
나보고 빨리 박으라며!
누가?
당신이!
아, 저 이거 옮길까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정리를 해줄게. 당신은 못을 박고, 당신은 이거 옮기고, 당신은 이거나 쓸어.
네. 아, 옮기고.
네.
에이, 빨리 시간이 없어.
아이고, 깨끗하네. 이거 안 써도 되겠네.
안 돼, 쓸어.
어떻게 박아야 되지?
아, 나보고 쓸라 그래.
진짜 못을 박아야 된다니까.
진짜.
네가 이거를 왜 썰고 있어?
아, 쓸래매!
누가?
당신이!
아이씨, 너가 왜 또 여기로 왔어?
빨리 박으라며!
아이, 됐어, 나가.
안녕히 계세요.
너가 왜 나가?
나가라면서요!
안 돼, 이리 와.
저 불렀어요!
아, 진짜 왜 그래?
나 가만히 있었어!
아, 진짜. 여기 있어, 둘이. 여기 있어, 에?
아, 아, 예.
에?
어, 일하고 싶다.
가만히 있어, 건들지 마.
아, 이게.
에, 당신은 일로 와.
네?
일로 와. 이거부터 처리하게.
그거 뭐요?
페인트 칠부터 벗겨야 되는데 싹 다 벗겨야 돼.
아유, 근데 페인트가 깨끗한데 이걸 싹 다 벗겨요?
아, 진짜 싹 벗겨야지. 아이씨. 자, 봐. 벗겨. 벗겨, 벗겨, 벗겨.
아, 근데 이거 잘 안 벗겨지는데요?
안 돼도 싹 벗겨야 돼.
안 돼도 싹 벗겨.
아, 나야?
안 돼도 싹 벗겨요. 아, 그거 싹 다 벗겼습니다!
벌써 싹 다 벗겼다고?
네.
아!
그거 어떻게, 그거 팬티도 벗겨요?
팬티를 왜 벗겨?
저도 보세요.
네가 왜 벗냐?
아니,
이제 만족하십니까?
오지 마!
만족하세요?
진짜 됐어, 가!
가자.
아, 안녕히 계세요.
가지 마!